이거는 지금 친 곡은 캐럴 메들리라는 곡인데요. 캐럴 메들리 B파트 이중주예요. A파트도 들려드릴게요. 자, 이게 캐럴 메들리라는 교과서에 나오는 곡의 A파트입니다. 네, 제가 시작하자마자 인사도 안 하고 갑자기 이 곡을 쳐서 많이 놀랐죠? 이 곡을 친 이유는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맞이 이거 특집 1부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1탄이에요. 자, 오늘의 주제는 이거는 아니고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XTS-95라는 드론에 뭔가를 장착할 거예요. 그래서 그 드론으로 한번 여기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초록색은 있어요. 그럼 무슨 색이 남았죠? 네, 빨간색입니다. 빨간색하고 초록색은 매우 잘 어울리죠? 여기다가 여러가지 무언가를 장식을 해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접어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종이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자, 산타가 한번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가나다라 마바 사. 자, 산타클로스가 있습니다. 128쪽이라는데요. 128쪽. 한번 보겠습니다. 128쪽.
자, 첫 번째로 접을 것은 이 산타클로스인데요. 이게 썰매가 되는 겁니다. 보시게 되면 크리스마스를 꾸미는 데는 역시 산타가 최고죠. 여기 위쪽에 이렇게 태울 겁니다. 이 위에서는 이제 접어야겠죠? <clears throat> 저는 상대적으로 색종이가 좀 많아요. 빨간색 색종이입니다. 그래서 잘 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설명을 보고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힘든 게 시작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많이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반으로 접습니다. 접었어요. 접는다고 나와 있어요. 접었어요. 그 다음은 중심에 맞춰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중심에 맞춰서 접으면 해서 <laughs> 자, 다시 또 반으로 접는군요. 그 다음에 돌려보겠습니다. 를 끝선에 맞춰서 접으라네요. 해서 다시 뒤집은 다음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돌려서 머리가 완성됩니다. 자, 이 크기는 너무 크죠? 그래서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4분의 1 크기로 한번 접어볼 건데요. <clears throat> 자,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이 종이를 4분의 1로 만드는 방법은 아시죠? 이렇게 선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자를 때도 선이 필요하거든요. 선이 있어야 정확한 4분의 1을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접고 있습니다. 이거는 손으로 찢어도 되기는 한데 저는 그냥 이렇게 가위로 빠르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을 한꺼번에 자른 다음에 또 겹쳐서 자르면 굉장히 빠르게 자를 수가 있어요. 자, 아까 했던 대로 머리를 완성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작은 머리를 완성했고요. 몸통을 만들어 볼 텐데요. 지금 이것은 빠르게, 아주 빠르게 타임랩스로 넘길 거예요. 이 방법은 365일 종이접기라는 종이접기 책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아까 만들었던 산타입니다. 산타클로스를 탑승시켰고요. 자, 이제 전원을 켜봐야겠죠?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원 켜는 것까지는 가까이서 볼 수가 있어요. 자, 프로펠러에는 닿지 않는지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괜찮습니다. 조종기가 떨어졌을 뿐이에요.
크게 망가지진 않았습니다. 자, 드론의 전원을 켰으니 조종기도 켜봐야겠죠? 이륙! 오! 떴어요! 자, 산타와 함께 떴습니다. 자, 산타가 <laughs> 회전을 했어요. 자, 산타는 매우 지금 바쁩니다. 자, 산타가 멋진 묘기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로 재밌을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도 드론이 집에 있다면 이렇게 꾸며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진짜 엄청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죠. 엄청난 것까진 아니에요. 아이고! 산타가 다쳤어요. 치료해야 돼요. <laughs> 어떡해. 괜찮아요. 산타는 별로 안 다쳤어요. 산타는 별로 안 다쳤는데 드론이 다쳤나 한번 확인할게요. 이럴 때는 초기화를 실행해 주는 게 최고죠. 네, 초기화 됐습니다. 마저 비행해 보죠. 이륙.
참 바쁘게 날아다니는 산타의 모습을 표현해보았습니다. 유후! 자, 잠시 착륙했다가 자, 이야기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멍멍이 집이에요. 자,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드론이 있는 곳은 바로 북극입니다. 자, 여기서 선물을 배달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도 한번 해주면서 이렇게 멍멍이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멍멍이한테 잘 착륙해야 돼요. 아이고! 산타야! 너 왜 그래? 자, 드디어 착륙했습니다. 멍멍이가 다쳤다고 하긴 좀 그렇고요. 너무 좋아서 벌러덩 넘어졌다고 하겠습니다. 다음 2탄은 눈을 만들기 도전하겠는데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